우리가 왜 이렇게 꾸역꾸역 아버님 장례 치러러 여기까지 왔어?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다고 해서 그래서 왔지.
똑바로 말 안 할래?
아버지의 장례 비즈니스를 위해 온 한 남자. 그런데 아직 아버지는 돌아가시지 않았었는데
금일을 넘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아버지가 위독해 모인 가족들.
서울로 가자. 엄마랑 같이 모셔야지.
돈 한 푼 없으면서 의미 타령하네. 아까 보니까 차도 예전 차가 아니던데. 뭐 어디서 그래도 폐차는 구했나 보죠? 아, 그리고 차 빼. 주차비 없으면.
사실 남자는 돈이 없었고
뭐야 안 내리고?
저기 스타렉스 보여? 너무 똑같지 않냐?
스타렉스가 한 줄이야? 도망이라도 가게? 상주가 장례 치르러 왔다가 도망치게 생겼네.
빚쟁이들에게 쫓기고 있었죠.
그러면 사돈의 팔촌도 부고문자에 감동받고 올 정도로 잘 써야지. 이렇게 미리 적어놓고 아버님 돌아가시면.
너 대학 안 간다는 거 사실이야? 의대를 붙여놓고 대학을 못 보내?
조카가 돈이 없어 의대를 포기하는 소식을 듣고 달려온 K장녀.
보냈어. 아니 나는 아까 부고문자 미리 써놓기만 하려고 했는데.
올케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급하게 문자를 잘못 보냈다고 쓰려는 순간 조카 등록금이 떠오르는 누나.
올케, 이거 고모한테만 보낸 거 맞아요? 우리 엄마 장례 때 얼마 줬지?
500. 장례비는 따로 주고.
고모, 저 선영이에요. 문자 받으셨죠? 아빠 돌아가셨어요. 지하에 안 쓰는 빈소가 있어. 거기서 고모 맞이해.
뭐?
대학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쓰레기장 가면 화환 있을 거야. 넌 가서 제단에 올릴 화단이랑 꽃 갖고 와.
아니 근데 고모 언제 오는 건데?
여전히 답답한 남동생.
공항 가는 길에 바로 유턴했대. 여기서 20분 거리야.
남동생은 이제서야 누나의 말이 귀에 박히고 남동생은 버려진 장례식 화환에서 국화꽃을, 올케는 편의점에서 급하게 장례식사를 준비하는데 고모님이 이미 도착을 한 상황이었죠. 그렇게 급하게 올케는 새언니에게 경계경보를 발령하고, 그런데 남동생은 아직도 영정상에 올라갈 국화꽃을 만들지 못했죠.
아, 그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예? 아, 그거 가져가시면 안 된다니까. 저기요.
그리고 누나는 쓰레기통에서 버려진 장례 대여복을 획득하고
누나, 누나.
입어, 입어.
그렇게 고모님이 도착을 했는데 남매는 아직도 위장 장례식 준비가 한참이었고
오빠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장례실을 몰래 위장 중이어서 사무실에 물으면 안 됐었죠. 아슬하게 위기를 막는 누나.
준비가 너무 안 된 거 아니니?
아, 여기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굼떠가지고.
굼뜨긴 너도 마찬가지면서. 우리 오빠가 부모 속을 그렇게 썩이고 나랑 연도 끊고 그랬지만 그래도 식구니까 그래서 왔어.
하필 이때 순찰을 도는 장례식장 관리자.
인생은 선택의 연속인데 가족은 선택한 적 없잖아.
고모, 저희 이제 입관하러 가야 해서.
나도 보지 뭐. 저승길 잘 가나. 마지막으로 얼굴 보고 좋네.
아찔해지는 누나.
저희 비행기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회를 포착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모.
자, 선영아, 네가 고생이 많아. 넌 고생 좀 하고.
여느 집처럼 장녀의 고충을 알아주는 고모님.
열장 식장 비용으로 써. 흥미 없게 이런 좁은 데서 하지 말고 넓은 데로 옮겨. 음식도 편의점 음식 같은 싸구려 말고.
예, 고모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시간과의 싸움. 순찰이 오기 전에 흔적을 지워야 하는데 올케는 순찰을 미행하며 실시간 보고 중에 그만.
거기 누구 있어요?
괜히 순찰만 무서워졌고
아, 깜짝이야! 아, 여기서 뭐해요? 아까 그... 아, 이런데 혼자 있으면 안 돼. 귀신부터.
죄송합니다.
아슬아슬하게 흔적을 지운 누나. 그런데 남동생은 고모님 잘 가나 옥상에서 다른 걸 보게 되는데
대학 가. 엄마가 보내줄게. 우리 아버님이 동호 너 훌륭한 의사 되라고 서프라이즈 선물 주셨다?
진짜예요?
의사 되고 싶다며. 되려면 가야지.
오늘은 내가 쏠게. 우리 외식하자.
지금 잔치 났냐?
무슨 일 있어?
와이프랑 할 말이 있는데. 아까 받은 돈 어딨어? 어? 아, 그거 좀 줘봐.
위장장례로 받은 아들 학비를 뺏으려는 남자.
그냥 좀 달라고.
왜 이러는데? 무슨 일인데?
내가 봤어. 여기 와 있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돈 어딨냐고.
싫어, 싫다고.
여기 돈 벌러 왔다며, 돈!
결국 아들 의대 보내고픈 엄마의 마음까지 빼앗고
의식도 없는 아빠 몇 년 동안 보다 보면 이게 내 아빠가 맞는지 헷갈려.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런 게 기억이 안 나.
결국 장례쇼를 하며 받은 아들 학비는 빚쟁이들에게 송금되죠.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아들. 남자는 아들보다 자신의 생존이 더 중요했었죠. 그렇게 사고를 더 치는데
너 미쳤어? 문자를 또 보내? 아빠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다고.
누나가 한두 시간 아니라며.
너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없나 보네? 어?
잘 보여.
너 또 누구한테 보냈어?
모르지. 단체 문자니까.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아버지 장례 지금 하자.
너 지금 제정신 아니야.
어차피 아버지 금방 돌아가실 거라며. 이번에 딱 한 번만 장례 빨리 하자.
그럼 장례를 딱 한 번만 하지 두 번 하는 사람도 있냐?
내가 모레까지 돈을 못 갚잖아? 그럼 진짜 죽을 수도 있어. 그래, 나는 그냥 죽어도 돼. 근데 동호는? 걔는 어떻게 해?
너 지금 나 협박하냐?
대학 보내야 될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까 다 해결했잖아.
돈 어쨌어? 돈 어딨냐고. 다신 연락하지 마.
아니!
나! 좋은 말 할 때 꺼지라고.
동호 등록금 정도는 다시 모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동호야, 가족이든 누구든 지키려면 돈이 있어야 돼.
고모는 제가 다르게 살길 바라죠.
결국 누나는 조카를 위해 뭐 같은 남동생의 사고를 실제화하기로 하죠.
마음고생이 많으십니다.
이젠 되돌릴 수 없는 장례가 진행되고
존나 고생했다. 그래.
아, 나 뭐?
누나, 아빠 안 죽었다며? 어? 아니 그러면 적어도 우리는 아빠가 진짜 죽은 다음에 해야 될 거 아니야.
긴장이 풀려 남동생을 놀린 거였고
이게 왜 이래?
야,
언니 오지 마요. <laughs> 어떡해. 사이 좋네.
아니 니네는 너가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연락 한 번 없고 뭐해? 마저 절해.
아니 저희 형님 교회 다녀요.
아 교회 다닌다는 놈들이 이라. 아니 무슨 재물상이야? 어? 아이고 이거 종교 대통합을 여기서 다 보네.
신은 뭐 상상력의 산물이다 뭐다 하면서 나한테 뭐라고 하지 않았냐?
아니 왜 사람 말을 못 믿어요? 진짜라니까요. 동호가 묵주 가지러 갔어요.
묵주요?
묵주는 성당이지 교회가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다 예수님 믿고 하느님 믿는 거잖아요. 그냥 같은 편 해요 참.
그러니까 묵주 넣어도 되잖아요.
기도할게요. 절 안 하고 기도할게요. 그냥.
과연 이들은 대환장 장례 비즈니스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K 장녀 선영은 수년간 의식 없는 아버지를 홀로 간병해온 간호사이자 가짜 장례 사기극의 설계자죠. 그리고 남매의 희비극을 완성시키는 봉태규 배우. 스크린에 12년 만에 복귀한 봉태규는 능청스러운 찌질함, 얄미움, 안쓰러움을 편안하게 오가는 연기는 여전한 듯하죠. 이 과즙 넘치는 서스펜스 가족 희비극은 11월 10일 영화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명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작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